안녕하세요. 아기천사님들, 레소엄마예요. 즐거운 4월의 첫날을 시작하셨나요? 이번 달에도 좋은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우주가 들려주었어요. 그럼 함께 들어볼까요? 여러분도 기분 좋게 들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우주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마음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1번, 돈. 당신과 돈은 조금 더 친해지게 될 거예요. 돈을 즐겁게 받는 당신은 돈을 호의적으로 대합니다. 그러다 당신은 돈이 돈 자체가 아니라 다른 어떤 것들에 존재하는 것을 알게 돼요. 돈은 사람들의 미소나 서비스, 주고받는 물건들로 존재해요. 이것을 깨달은 당신은 이제부터 돈 자체가 아닌 그것들로 마음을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돈이라는 것의 관념이 약해져요. 그래서 돈이 보이지 않아도 당신이 끌리는 곳으로 가고 끌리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 뒤로는 돈의 에너지가 당신을 따르게 돼요. 이 에너지는 점점 커지고 당신은 돈이 연결된 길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싶은지 알고 그들을 그곳에 사용합니다. 당신은 돈의 에너지를 잘 느끼게 될 것이고 그들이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돈을 잘 써줄 거예요. 2번, 인간관계. 인간관계를 통해 영적인, 그러니까 정신이나 마음, 생각, 이것들이 성장을 하기 좋아요. 이달에 당신은 타인과의 관계가 더 좋아질 거예요. 당신의 에너지가 더 성장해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하거나 마음이 불편한 것이 잘 드러나 있는 타인에게 어떤 한마디를 건네거나 치유를 할 때 그것이 더 쉽게 잘 전해질 거예요. 생각만으로 마음이 불편한 누군가와 소통하거나 그에게 포옹을 건네는 상상을 해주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행동들이 당신의 인간관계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매우 강해지게 돕습니다. 3번, 건강. 당신을 포함한 아픈 누군가를 당신이 도울 수 있어요. 누군가가 아픈 상태라면 그에게로 가 그와 함께 즐거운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그건 가볍고 희망적이고 즐거운 것들일 것입니다. 그는 이미 잘 해나가고 있을 거예요. 그가 힘이 들어서 쉬어야 된다면 그의 곁에서 웃는 마음으로 응원을 보내주세요. 그런 행동들이 그가 스스로 잘 일어설 수 있게 도와줍니다.
4번 일. 당신의 일이 잘 진행되고 그 과정에서 정말 좋은 경험을 할 거예요. 당신은 일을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그런 당신을 아낌없이 칭찬해 주세요. 힘을 얻어서 즐겁게 그 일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잘 쉬어주세요. 쉴 때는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보고 듣고 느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일을 잘 마친 다음 당신은 긍정적인 피드백들을 받게 될 거예요. 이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힘들었던 시간도 토해내게 될 겁니다. 당신은 세상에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다른 일들도 잘 시작할 거예요. 당신은 아주 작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우주는 모두 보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세상에 꼭 필요한 결과물들로 나타날 거예요. 점점 당신의 성과를 알아보는 사람들도 나타날 것이고, 당신도 당신이 세상에 좋은 영향을 준 것들을 보며 마음으로 웃게 될 거예요. 개인적으로 추천 <laughs> 드린다면 이달에는 그 전보다는 조금 더 큰 돈을 여러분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시는 곳에 써보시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쇼핑, 음식, 여행, 집, 투자, 적금 등 이전에는 고민이 돼서 시도를 못 해보셨던 것이 있다면 그 경험을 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관계가 불편했던 분과 잘 이어질 수 있는 에너지도 있어요. 계획이 있으시다면 만나시기 전에 그분과 좋은 마음을 나누는 상상을 충분히 해보신 뒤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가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돕는 에너지가 있어요. 돕고 싶으시다면 마음이나 정신적인 부분에서 희망적인 이야기를 나눠주시는 게 가장 좋은 영향을 드리는 방법입니다. 이미 자신이 하는 일을 재밌어하고 좋아하고 계세요. 타인에게 하는 것처럼 자신이 일하는 모습을 자주 봐주고 격려하는 말도 자주 해주세요. 마음도 그걸 느끼고 잘 해낼 거예요. 그럼 <laughs> 우리 4월도 이 메시지들을 기억하며 건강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잘 보내봐요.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